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름방학 오 주간 여러분과 함께 국어 공부를 하게 될 김보람 선생님이에요. 개념 있는 중학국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이 국어 공부를 하면서 어려워하는 개념들, 헷갈려하는 개념들 위주로 정리하는 수업을 준비해봤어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첫 시간, 개념을 알면 더 맛있는 시 시작해볼게요. 시는 한 줄, 두 줄 이렇게 세지 않고 고유의 단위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행인데요. 작품을 통해 살펴볼게요. 정지용 시인의 호수라는 시입니다. 이 시는 몇 개의 행으로 되어 있을까요? 네, 맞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줄, 여섯 개의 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조금 전에 살펴봤던 행이 모여서 이루는 덩어리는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네, 맞아요. 연이라고 부릅니다. 정지용 시인의 호수는 이 연으로 되어 있고요. 여섯 개의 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연 육행의 작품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아마 많은 친구들이 행과 연을 들어는 봤지만 두 개념을 헷갈려 하실 거예요. 그림으로 기억하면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서 선생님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은요, 이렇게 덩어리예요. 행은 한 줄 한 줄이니까 이렇게 기억하시면 쉬울 거예요. 연은 덩어리, 행은 한 줄 한 줄 이렇게 기억하면 헷갈리지 않겠죠? 교과서나 문제집에서 시어라는 단어를 많이 봤을 거예요. 시어는 말 그대로 시에 쓰인 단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정지용 시인의 호수를 여러분이 읽다 보면 얼굴, 손바닥, 마음, 호수 이런 단어들을 발견하셨을 텐데요. 이런 단어들을 모두 시어라고 부릅니다. 화자라는 개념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화자는요, 한자어인데요. 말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시뿐만 아니라 소설 작품도 마찬가지예요. 작품에서 말하는 사람을 화자라고 합니다. 이 화자라는 개념을 많은 친구들이 작가와 헷갈려해요. 오늘은 시에 대해서 배우는 날이니까 어, 시를 지은 작가를 시인이라고 하죠. 이 시인과 화자라는 개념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유재석 아저씨 아시죠? 이 아저씨가 그 선생님도 자주 즐겨보는데 놀면 뭐하니라는 그런 프로그램에서 되게 다양한 부캐릭터로 등장합니다. 트로트 가수 지망생으로 나와서 막 멋지게 트로트 부르기도 했었는데 그때는 유재석이라는 이름이 아니라 유산슬이라는 이름으로 나와서 활동을 했었어요. 화자와 시인의 관계도 이와 비슷합니다. 유재석 아저씨가 시인의 역할이라고 떠올리시면 되고요. 화자가 유산슬과 비슷하다고 떠올리시면 돼요. 시인은 자기 생각을 담아서 시를 써요. 자기 솔직한 마음을 뭐 직접 드러내고 싶을 때도 있겠지만 유재석 아저씨처럼 어떤 부캐를 만들어서 자기 이야기를 대신 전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자신과 좀 다른 화자를 설정합니다. 김소월 시인의 엄마야 누나야 라는 작품이에요. 자, 엄마야 누나야 하고 부르는 것을 보니 아마도 이 작품에서 말하는 사람은 어린 남자아이인 것 같죠? 어린 소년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작품을 쓴 작가 김소월이라고 하는 사람은 소년이 아니에요. 이 김소월이라는 작가는 자신의 생각을 더 잘 전달하기 위해서 어린 소년이라고 하는 일종의 부캐릭터를, 화자를 설정을 한 거죠. 운율은 시를 시답게 만들어주는 요소입니다. 시를 읽다 보면 리듬감이 느껴지는데 바로 그 리듬감을 운율이라고 해요. 운율은 비슷한 단어나 문장 구조, 글자 수를 반복할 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뭐 여러분이 즐겨 듣는 랩하고 비슷한 측면이 있죠. 김소월의 엄마야 누나야를 여러분이 소리내어 읽다 보면 이 작품의 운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반복되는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리듬감을 느낄 수 있는데 이런 것들 우리가 운율이라고 합니다. 비유는요, 시인이 자신의 작품에 담고자 하는 생각을 더 잘 표현하기 위해서 활용하는 일종의 도구 같은 거예요. 여러분이 엄청 맛있는 음식을 먹고 왔는데 그걸 먹어본 적 없는 친구들한테 설명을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럴 때 친구들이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다른 것에 빗대어서 말하겠죠? 그런 것처럼 비유도 어떤 대상을 다른 대상에 빗대어서 더 잘 설명하기 위해 활용하는 표현 방법입니다. 교과서에 나오는 비유법에는 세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 뭐뭐 같이, 뭐뭐처럼, 뭐뭐 듯이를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직접 내가 표현하려는 대상과 빗댄 대상을 연결짓는 표현 방법을 직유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요, 뭐뭐같이, 뭐뭐처럼, 뭐뭐듯이는 나타나 있지 않아요. 그렇지만 어떤 대상을 다른 대상에 빗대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표현이 있죠. 그런 걸 은유법이라고 합니다.
보통은 무엇 무엇은 무엇 무엇이다의 형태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이 형태가 나타나 있지 않더라도 우리가 어떤 대상을 다른 대상에 빗댄 것 같은데 직유법은 아닐 때 은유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처럼 나타낼 수 있어요. 사람에 빗대는 표현. 그것을 의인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교과서에서 배운 비유법도 아마 이 세 가지일 거예요. 기형도 시인의 엄마 걱정이라는 작품이에요. 시장에 열무를 팔러 가신 엄마를 걱정하면서 기다리는 아이의 마음이 잘 드러나 있는 작품이죠. 이 작품의 사행을 같이 살펴볼게요. 나는 찬밥처럼 방에 담겨 라고 되어 있죠. 엄마를 기다리는 자신의 처지를 찬밥에 빗대어서 표현했어요. 처럼이라는 표현을 보니까 아, 자신의 처지를 찬밥이라고 직접 빗대어서 직유법을 사용해서 나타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엄마를 기다리고 있지만 엄마는 오지 않으시고 본인은 밥공기에 담긴 식은 밥처럼 방에 홀로 덩그러니 놓여있다라는 것을 이 찬밥처럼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생생하게 나타내고 있어요. 바로 윗줄로 시선을 좀 옮겨 볼게요. 안오신의 해는 시든지 오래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에서 시들다라는 표현 우리 보통 어떨 때 쓰죠? 네, 식물에게 쓰죠. 시간이 오래 지나서 식물이 시들어 버렸을 때, 뭔가 기운이 없을 때 시들다라고 쓰는데 엄마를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해가 져버렸어요. 이런 상황을 마치 식물이 시든 것과 비슷하다라고 표현한 거예요. 뭐뭐 같은 뭐뭐처럼 뭐뭐 듯이라는 표현은 없으니까 직접 드러나진 않으니까 아하, 여기는 은유법이 사용되었구나. 자, 이런 은유법을 통해서 작가는 해가 졌는데도 어머니께서 오지 않으신다. 기다림이 계속 길어지고 있다라는 이 상황을 더 잘 표현하기 위해서 은유법을 사용한 거죠. 이번엔 다른 시에서 비유법을 한번 찾아볼게요. 윤동주 시인의 햇비라는 작품입니다. 해가 떠있는 가운데 포슬포슬 비가 예쁘게 내리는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 그 상황에서 아이들이 비를 맞으며 즐겁게 노는 모습, 그런 모습이 표현되어 있는 작품이에요. 이 작품의 오행과 육행을 보겠습니다. 해님이 웃는다, 나보고 웃는다 라고 되어 있어요. 하늘에 떠있는 해가 사람이 아닌데 웃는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죠? 심지어 나를 보고 웃는데요. 진짜 해가 웃을 수 있다면 좀 음, 무섭고 징그러울 것 같아요. 여러분 보고 깔깔깔 웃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사람이 아닌 해를 사람처럼 표현했으니까 여기에는 어떤 표현이 쓰였다? 의인법이 쓰였다. 이렇게 찾을 수 있어요. 이번엔 심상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어, 이 단어 처음 보는 친구들도 있죠. 이 단어는 교과서에 주로 나온다기보다는 문제집에 좀 잘 나오는 단어예요. 심상은 한자어인데요. 심이 마음을 뜻하고요. 상이 모양을 뜻합니다. 합치면요. 마음 모양 좀 어색하죠? 마음에 떠오르는 모양이에요. 무엇을 읽고? 시를 읽고. 자, 이 심상이라고 하는 건요. 여러분이 시를 읽었을 때 머릿속에 어떤 장면이 떠오르거나 직접 만지거나 보거나 듣는 것이 아닌데도 여러분이 어떤 느낌을 상상하게 되죠. 그걸 심상이라고 합니다. 심상은 다섯 가지 감각과 관련지어서 이름을 붙여요. 시를 읽고 어떤 장면이나 모습을 여러분들이 눈에 그려지는 것처럼 상상을 합니다. 그걸 우리는 시각적 심상이라고 해요. 작품에서 색깔을 대비시키는 표현을 쓴다거나 대상의 모양을 묘사하는 표현이 나오면 시각적 심상을 사용했다라고 합니다. 작품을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김종길 시인의 성탄제라는 작품이에요. 일 년을 보면 어두운 방 안에 빨간 숯불이 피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두컴컴한 방과 빨간 숯불을 여러분들이 떠올리게 되겠죠? 이렇게 색채 이미지를 통해서 생생한 느낌을 전달할 때 우리는 시각적 심상이 쓰였다, 시각적 심상이 두드러진다 라고 표현합니다. 후각은 우리가 코로 어떤 냄새를 맡아낼 때 사용하는 그런 감각을 의미하죠. 김종길 시인의 보리누름때라는 작품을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보리누름이라는 단어 좀 낯설죠? 이거 고유어예요. 보리가 누렇게 익는 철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자, 이 작품 여러분들이 눈으로 쭉 읽어보시면 어? 누나 내음새, 어매젓 내음새, 잊었던 어매젓 내음새, 큰아기 살결 내음새. 여러분들이 직접 냄새를 맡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어떤 냄새인지 상상이 되죠. 이런 걸 후각적 심상이라고 합니다. 청각적 심상은 김소월 시인의 접동새라는 작품을 통해 살펴볼게요. 이 시의 일연에 쓰인 접동접동 아우레비 접동, 좀 말이 웃긴 것 같기도 하고 무슨 소리인지 모르시겠죠? 이건 접동새가 우는 소리를 표현한 부분이에요. 뭐 실제 접동새 소리를 들어본 학생들 중에서 어떻게 이게 접동새 우는 소리냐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시인은 그 울음소리를 접동접동 아우레비 접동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이처럼 시를 읽고 마치 어떤 소리를 우리가 직접 듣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청각적 심상이 쓰였다라고 합니다.
미각은 우리가 어떤 걸 맛보았을 때 느껴지는 감각이죠. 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감각. 자, 여러분 화면에 보이는 정지용 작가의 고향이라는 작품은요. 어릴 때 고향을 떠나왔어요. 근데 그 고향에 다시 가봤더니 너무 많이 변해버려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요. 그런 마음을 잘 담아낸 작품입니다. 이 작품 중에서 어린 시절에 불던 풀피리 소리 아니 나고 메마른 입술에 쓰디쓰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진짜 입술이 쓰거나 입 안에서 쓴맛을 느끼는 건 아니지만 이 작가가 느꼈을 것 같은 그런 씁쓸한 마음, 그리고 쓴 것 같은 그런 혀의 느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 작품을 읽으면서 떠올리게 되죠. 이걸 미각적 심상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심상의 마지막 촉각적 심상을 알아볼게요. 아까 봤던 김종기 시인의 성탄제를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에서 아버지의 서늘한 옷자락에 초점을 맞춰서 좀 살펴볼게요. 어, 물론 이 부분을 이해하려면 작품의 앞부분에 대한 내용을 선생님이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릴 적에 열이 나서 힘들어하는 주인공을 위해 이 주인공의 아버지가 눈을 헤치고 약이 되나 봐요. 그 산수유라고 하는 열매가 이 산수유를 구해오신 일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앞쪽에서. 딸이 엄청 추운데도 아들을 위해서 약을 구해오신 아버지의 사랑이 잘 담겨있는 작품이에요. 자, 이걸 떠올려 보세요. 아버지가 추운 그 바깥을 돌다가 집 안으로 들어왔을 때 뭔가 아버지와 함께 한기가 들어오겠죠? 그때 그 느낌, 아버지의 서늘한 옷자락을 서른 살이 되어서 다시 떠올리는 거예요. 읽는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그 서늘한 옷자락이 직접 느껴지는 것처럼 이렇게 작품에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이 부분을 촉각적 심상이 느껴진다, 촉각 심상이 쓰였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건 보너스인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시들은 오늘날의 시예요. 옛날 고려시대 말부터 조선시대 초에 유행했던 시의 스타일은 좀 다릅니다. 그걸 시조라고 불러요. 시조는 현대시와 달리 좀 더 규칙이 엄격한 장르입니다. 오늘날의 시는 작품을 셀 때 우리가 한 편, 두 편 이렇게 부르죠. 근데 시조는요, 한 수, 두 수 이렇게 불러요. 뭐 아무튼 간에 정철 작가의 훈민가라는 작품이 있는데요. 되게 여러 개의 시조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 중에서 제사 수. 아까 말씀드렸죠? 수? 네 번째 작품이라는 뜻이에요. 이걸 보면 시가 하나, 둘, 세 줄, 삼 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시조는요, 일 행, 이 행, 삼 행 이렇게 부르지 않고요. 각각이 이름이 정해져 있어요. 첫 번째 행을 초장이라고 부르고요.
두 번째 행을 중장이라고 부르고요. 세 번째 행을 종장이라고 부릅니다. 초장, 중장, 종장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 각각의 행은요, 어버이 살아실제 섬길일란 다하여라. 지나간 뒤면 애달다 어찌하리. 평생에 고쳐 못할 일이 이뿐인가 하노라. 이런 식으로 끊어 읽기가 되는데요. 한 줄에 네 덩어리로 끊어 읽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자, 이 각각의 덩어리를 보면 보통 세 글자에서 네 글자로 이루어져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어요. 그 중에서 정말 정말 제일 중요한 규칙은 뭐냐? 종장의 첫 부분, 첫 덩어리에는 무조건 세 글자로 어, 써야 한다는 규칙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규칙이 좀 엄격하기는 한데요. 대신에 우리가 좀 전에 끊어 읽으면서 느끼셨죠? 더 노래처럼 느껴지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시조에 대해서 공부하기 시작하면 진짜 많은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자세하게 다루는 건 다음번에 하기로 하고 오늘은 이 정도로 맛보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선생님과 함께 시와 관련된 개념을 짚어봤어요. 선생님과 함께 살펴본 개념 여러분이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새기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소설과 관련된 개념으로 돌아올게요. 안녕!